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계속 하셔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일 절, 아름다운 헌신. 참된 친구는 어려움을 당할 때 내일처럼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성공하고 잘 나갈 때는 많은 사람들이 친구가 되려고 찾아오지만 실패하고 힘들어할 때는 외면하고 모른 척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참된 친구는 실패하고 힘들어할 때 찾아와 위로하고 최선의 도움을 주려고 하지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참된 신앙은 고난의 때에 드러납니다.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킬 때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 환호성을 치며 따랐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여 떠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지만 용기 있게 헌신한 사람이 있지요. 아리마대 부자 요셉입니다. 오십칠 절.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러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아멘. 돌아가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방치하면 아마 새들이 와서 쪼아 먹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해야 마땅하지만 제자들은 두려워 숨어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었기에 예수님의 제자라고 스스로 드러내기가 쉽지 않는 분위기였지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은 용감하게 빌라도를 찾아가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하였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용기 있는 제자이죠. 예수님께서 능력으로 기적을 일으킬 때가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께서 실패자처럼 보일 때 예수님을 위하여 용감하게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새들에게 쪼이지 않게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려 깨끗한 세마포로 싸고 자기를 위해 파두었던 새 무덤을 예수님을 위하여 사용합니다. 최고의 헌신 아닙니까? 이전에 있던 무덤의 한 귀퉁이에 예수님의 시신을 놓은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하여 새롭게 만든 새 무덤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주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이죠. 참된 헌신을 드린 제자입니다.
예수님은 삼 일밖에 그 무덤에 계시지 않았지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헌신은 성경에 기록되어 영원히 아름다운 간증으로 남아 있습니다. 참된 헌신은 기적과 능력이 나타날 때가 아니라 어렵고 힘들 때 최선의 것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 준비한 새 무덤을 드린 것처럼 자기를 위하여 사용할 최고의 것을 주님께 드림이 참되고 아름다운 헌신입니다. 자기를 위해 판 새 무덤을 드린 아리마대 부자 요셉의 헌신은 성탄의 계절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린 동방 박사들의 헌신처럼 기억될 아름다운 헌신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여 아름다운 헌신으로 주님을 섬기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가 어느 때든지 최고의 헌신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제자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저희의 마음이 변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누가 뭘 해도 주님 사랑하고 섬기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아름다운 헌신자가 되게 하소서. 둘째 주여, 성탄의 주인공인 예수님을 경배하게 하소서. 찬송은 백이십이 장 참 반가운 성도여. 말씀 사랑합시다. 힘을 얻습니다. 아멘.